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육식물 Echeveria 매혹의 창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매혹의 창 같은 경우는 어, 키우는 데 있어서 무던한 특징을 가지고 있지만 생각외로 쉬울 것 같지만 이상하게 대품으로 커주지 않는 그런 참 특이한 품종입니다. 이 매혹의 창을 크게 키우기 위해서는 약간의 어, 팁이라면 팁일 수 있는 비결이 몇 가지 있는데요. 그거는 후에 영상 뒤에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매혹의 창 같은 경우는 어, 성질이 아주 무던하기 때문에 어, 여름만 잘 보내면 음, 그렇게 힘들지 않게 키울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매혹의 창 같은 경우 여름도 다른 다육이와 다르게 어, 아주 강한 특징을 보이고 있지만 어, 가끔 이 열이 너무 심해서 이 잎 끝에 보시면 약간 음, 변형이 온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보통 열화가 왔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열화가 왔을 때 너무 어, 지속적으로 이렇게 햇살을 보여주면 그 잎부분이 무르거나 약간의 변형이 오는 그런 특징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그것도 이제 가을이 오고 예, 찬 바람이 불면 어느 정도 회복기에 들어서는 그런 특징을 보여줍니다. 이 매혹의 창은 대략적으로 이제 이 일 년 단위로 이제 분갈이를 해주는 게 좋은데, 보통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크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대품입니다. 거의 대품이기 때문에 분갈이 시기가 대략 일 년 정도 되는데요. 이 Echeveria 같은 경우 이 자구가 그렇게 음, 제가 키우는 것들이 대부분 이렇게 어, 대품 위주의 사이즈입니다. 어, 화분이 대략적으로 한 뭐 삼십에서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이다 보니까 분갈이 시기가 대략 한 일 년 정도는 어, 충분히 견딜 수 있지만, 어, 가정, 그러니까 일반 집에서 걸이대를 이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대부분 한 십오 센티미터 이하, 커봐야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사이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사이즈 같은 경우는 분갈이 시기가 예전에 말씀드렸듯이 육 개월 단위로 해주면 좋지만, 그게 수량이 너무 많아지면 분갈이 하는 것도 힘들기 때문에 어, 대략 영양제를 통해서 어, 주기를 일 년 단위로 해서 해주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Echeveria 매혹의 창 같은 경우는 이 분갈이 시기가 저 같은 경우는 빠르면 빠를수록, 그러니까 너무 빠르면 뿌리가 활착하는 시간이 에, 짧기 때문에 아, 대략 육 개월 정도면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이렇게 분갈이를 할 때는 어, 흙을 바꿔주는 것만이 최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분갈이는, 어, 흙을 바꿔주는 그런 중요한 역할도 하지만, 어, 이 다육이의 뿌리 상태를 점검할 수 있는, 어, 기회이기도 합니다. 뿌리가 건강을 하면 매번 말씀드리지만, 어, 성장이 아주 빠릅니다. 그렇지만 뿌리 건강이 좋지 않으면, 어, 아무리 물을 주고 영양제를 줘도 성장에 느리고 잎이 고르게 자라지 않습니다. 어, 물주기 방법에 따라 이 물주기가 규칙적이면 잎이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지만 그 수분이 들어왔을 때 그 수분을 제대로 빨아먹을 수 있는 그런 뿌리가, 어, 말이, 이, 어느 정도 만들어진 상태여야지만, 어, 다육이가 예뻐지겠죠. 그거는 아마 누구나, 어, 누구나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 분갈이를 할 때는 꼭 뿌리, 죽은 뿌리 같은 경우는 제거를 해주고, 이 물을 주어도 성장이 눈에 보이도록 이렇게 자라지 않는다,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뿌리를 전체, 전체 뿌리를 제거를 해준 다음에, 어, 이 줄기 부분에 이상이 있는지를 확인을 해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지금 가을 같은 때 이 목대, 그러니까 줄기 커팅을 해서 한 일주일 정도 말린 후 심어주면, 어, 성장에 있어서 뿌리 내림에, 뿌리 내림에 있어서 아주 빠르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 보는 것도, 어, 좋을 듯 싶습니다. 이 매혹의 창을, 어, 크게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어, 잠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팁은 아니고요. 제가 키워보니까 이렇게 키우니까 좀 성장이 빠르다 라는 것을, 어, 터득했기 때문에, 아, 터득했다 그러면 요거 좀 거창하고, 어, 경험으로서 이렇게 얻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더 정확하다는 표현이겠네요. 이 매혹의 창 같은 경우는 강한 직광에서 키우면 잎이 이렇게, 어, 길어지는 게 아니라 잎이 둥글고 짧게 형성이 됩니다. 아마 이제 그거는 이제 광합성을 이제 어느 정도, 어, 받아들일 크기에, 적당한 크기의 잎이 이렇게 자라는, 규칙적으로 자라는 것으로 이제, 어, 파악이 되고 있는데요. 이 매혹의 창 같은 경우는 너무 강한 직광보다는 아, 은은한 햇살이 들어오는 곳에서 키우는 게 성장에, 내가 부피를 키우는 데 있어서, 어, 도움이 됩니다. 어, 너무 강한 햇살에 키우면 잎이 많이 커지지 않고 짱짱하게 자랍니다. 더구나 이제 색도, 어, 강한 햇살에 키우면은 색이 더 진하게 발색을 하는데, 강한 햇살에서 키우면 어, 색이 더 진하게 단풍이 드는 것은 맞습니다. 그렇지만 매혹의 창 같은 경우는 어, 기온차만으로도 어, 색을 곱게 입힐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강한 직광에서 키우는 것보다는 약간 은은한 자리에 위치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매혹의 창 같은 경우는 어, 물주기에 있어서 정말 규칙적으로 주면 어, 잎이 가지런하게 자랍니다. 잎이 균등하게 자란다는 건데요. 잎, 이 물주기 시기가 오락가락하면 잎도 이 잎 단계 단계, 잎, 이, 잎 아래부터 이 잎 단계까지 들쭉날쭉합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어, 미, 그러니까 외형상 그렇게 예쁜 품종이라고 할, 예쁜 모습이라고는 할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물주기는 꼭 규칙적으로 해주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세 번째, 이 매혹의 창 같은 경우는 늦어도 한 이 년 주기로 해서, 어, 뿌리를 어느 정도 제거를 해주는 게 이 아이들을 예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입니다. 너무 오랫동안 뿌리를 완전 제거를 안 하고, 어, 기존 뿌리로만 이제 이 아이들을 성장시키다, 시키려다 보면 한계점에 부딪힙니다. 한계점에 부딪히기 때문에 꼭 이 년에 있어서는 뿌리를 완전 제거를 해주고 새 뿌리를 내려서, 어, 새로운 흙에 분갈이를 해주는 게, 어, 빠른 성장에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번째, 이 매혹의 창 같은 경우는 뿌리 상태가 안 좋으면 백 퍼센트 물을 빨아들이지 못합니다. 밑, 밑 하단부터 잎이 말라가면서 쭈글쭈글해지면서 수분 흡수를 못하는데요. 이런 경우는 거의 백 퍼센트, 일반 다육 같은 경우는 수면에서 늦게 깨어나서 그런 현상을 보이는데, 이 매혹의 창 같은 경우는 거의 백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뿌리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런 상태에서 물을 주다 보면 계속 무르거나 아니면은 잎이 자꾸, 어, 말라가거나 그런 현상을 목격하게 될 겁니다. 그럴 때는 과감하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뿌리를 정리를 하고 목 줄기 상태를 확인을 하고 그런 과정이, 예, 돼야지만, 어, 건강하고 풍성하게 키울 수 있다는 것을, 어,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줄기 부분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줄기를 잘랐을 때 줄기 단면이, 어, 검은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으면 안 됩니다. 지금, 어, 커팅해 놓은 그 아이는, 어, 매혹의 창은 아니지만 이 줄기 부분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에 담은 화이트 그린입니다. 화이트 그린이가 이제 물을 빨아들이지 못해서 예, 이 의심차 이렇게 화분을 뒤덮어 보니 결국은 이 줄기 상태가 좋지 않은 점을 이제 발견했는데요. 이 커팅을 할 때는 지금 모습처럼 이렇게 하얀색이 돼야 됩니다.
검은색으로 되어 있으면 그 부분이 뭐 물러서 결국은 괴사가 되었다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꼭 제거를 하신 다음에 분갈이를 해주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